자, 여기는 나한투 지역의 거인의 들판입니다. 네, 거인의 들판에 있고요. 여기 이코르폴이라는 마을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세 개, 네 개의 퀘스트가 있습니다. 일단 요 마을 안에 있는 퀘스트 먼저 하도록 하죠. 이게 언제 나오는 퀘스트인지는 모르니까 여러분들 웬만하면 엔딩에서 하시고, 아니면 하다가 없으면은 그냥 엔딩 보고 하면 나올 거예요 아마. 일단 갑시다. 아즈착. 동의한 것 같군. 도울 일 있습니까?
내 또 다른 고향에 온 것을 환영하네.
맞아요. 외부인의 도움이 조금 필요해요. 전 어떤 라쿠니와 친구가 되었어요.
응?
웸이라는 이름을 지어줬고 밥도 몇 번 줬어요.
라쿤이하고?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는 알지만 그 녀석은 부족이 없는 것 같아요. 보통 라쿠니는 거주지에 접근하지 않아요.
너 임마.
그런데 어떤 상인들이 마을 근처에 녀석을 붙잡아두고 있어요. 불쌍한 고양이 녀석. 아마 저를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녀석을 풀어주는 걸 도와주시겠어요?
아, 그 친해진 라쿠니가 있는데 붙잡혔나봐요.
잠겨드는 바위 근처에 잡혀 있어요.
어디야? 아직 안 가본 곳이네. 해안 쪽을 안 가봤네요, 저. <laughs>
좀 더 기다려야 한다.
퀘스트를 빌미로 가본 자.
시간이 더 필요하다.
고블린은 잡아야 돼. 퀘스트가 문제가 아니고.
시간이 더 필요하다.
<laughs> 예이야, 고블린은 잡으렴. 지금 퀘스트가 문제가 아닙니다. 고블린 잡아야 돼요. 나이스. 나 지금 근데 비약 먹은 상태인가? 비약은 소중하니까. 하나 빨아주고.
이쪽이에요.
저기 있네. 계획이 뭐죠?
주의를 돌려야 하는데. 아, 도발은 하시되 아무도 다치게 해선 안 돼요. 유혈 사태는 피하고 싶거든요. 일단 관심을 끌어주시면 제가 웸을 풀어줄게요.
밀물이 들어오는데 살려둬야 하는 거 아니야? 얼마나 숨을 참을 수 있는지 보자고.
뭐야? 뭐 하라고? 응? 아! 아!
아, 여러분 알았습니다. 아니, 스킬 생쇼 하는 게 아니라, 아, 도발이라고 하니까 바로 안 했어. 그거 있잖아요. 감정 표현. 멍청이였다 내가. 이런 똥멍청이 줄이야. 그러니까 도발을 하면 되는 것 같아. 딱 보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서 도발? 어딨냐? 감정 표현 잘 안 하니까. 도발, 도발.
네 뼈가 널 배신할.
무슨 문제 있어?
맞네.
그럴 계획은 없었지만 얼마든지 받아주지.
그래, 썩 나가라고! 꺼져! 우리가 먼저 잡았으니까.
젠장, 도망쳤어. 어디 두고 보자. 하지만 일단 저 고양이부터 잡아.
아니 뭐 두고 볼 수가 있나? 내가 더 센데.
어서 가! 돌아오지 말고. 잘 살아야 해, 친구.
뭐야, 갔어? 어디 갔어, 라쿤이? 라쿤이 못 봤거든요? 아니 몹을 없애야지 이걸. 라쿤이가 없잖아. 왜 쫓아내 버렸습니까?
저 녀석을 지켜줄 수 없다는 거 알아요. 다음번에는 도와줄 사람도 없을 거고요. 이게 최선일 거예요. 다시 제 일을 하러 가야겠어요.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이 <laughs> 펄이 좋아하는데?
멍청이 같으니 이제 상인들한테 돈 받게.
여기. 어? 뭐야?
더 적게 받고도 죽인 적 있지만 이건 <laughs> 즐거운 싸움이 되겠군.
죽지 않았지? 아사신이, 아사시노.
준비가 안 됐다.
절 도와주셔서 감사드려요. 라쿠니와의 관계는 항상 복잡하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 저도 어느 정도는 다른 사람들이 옳았다고 생각하지만 웸은 달랐어요. 그 아이가 야생에서 살아갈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네요.
아, 라쿠니하고 친해지는 건 좋지 않다라는 거 느낀 건가? 자, 그래서 봐서 봅니다. 분광경의 잔해, 희귀 양손 철퇴. 이런 거는 외형이 없죠? 그러니까 뭐 중요한 아이템은 아니다. 갈아갖고 외형이 나오는 거면 중요한 거고. 자, 첫 번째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그래도 마을에 있는 거 두 개 먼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믿음의 호소부터 합시다. 자, 여기 이코르폴에 가서, 아, 뭐 그냥 말 타고 하면 되겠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
아니 <laughs> 개웃기네 진짜.
얘 또 뭐야? 이 작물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저희 모두 감사와 축하를 바치러 왔습니다. 우리 방식을 실천하지 않는 라즐로도 자기만의 축복을 전하러 왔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늙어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라즐로는 도움을 받느니 우리 모두와 말싸움을 벌일 겁니다. 그래도 당신같이 새로운 사람에게는 반감이 좀 덜하더군요.
아, 설득?
그를 찾아가 대화하고 되는 대로 도와주십시오.
맞네.
감사의 혼령이 충만하고 이번 수확을 진실로 축복하기를.
자, 일단은 믿음의 호소 퀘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여기 누워있니? 라즐로, 도와줄 일이라도 있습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날 내버려둬. 필요 없으니까. 아, 잠깐, 누구? 그래? 아, 그래. 자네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지. 저 뿔나팔 보이나? <laughs> 망할 것. 여기 올 때마다 저걸 불어댄단 말이지. 저놈들이 내는 소음 때문에 쉴 수가 없어. 날 돕고 싶거든. 이코르폴에서 거인 내장을 좀 사다가 저놈의 뿔나팔을 좀 틀어막아 버리게.
네?
만약이지만 그러면 좀 쉬면서 빛에 집중해서 저 길 잃은 영혼들에게 해줄 제대로 된 기도를 떠올릴 수 있겠지.
아니, 막을 거면 그냥 아무거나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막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시간이 더 필요하다.
왜 굳이 그걸 사다가, 무슨 이유가 있겠죠? 큰 이유가 있겠지. 내가 모르는. 거인이 내장이 필요합니다. 대가로 뭘 원하십니까?
제 상품은 이미 소문이 자자해요. 왜 당신 같은 불황자에게 제 물건을 팔아야 한다는 거죠?
맞고 싶니?
그렇게나 내장이 필요하다면 이 주변의 다른 버러지들처럼 냄새나는 시체에서 끄집어내면 되잖아요.
아니 왜 화낼 게 없잖아. 지 혼자 열받아서 화내네. 그냥 얘기하면 되지. 안 그래요? 내장은 안 팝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한다.
내장 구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싸가지 없게.
인상적이고 고급스럽게.
나는 거인의 사업자.
아이템이나 좀 떨구지. 자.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
어? 아, 여기 있네. 잡는 게 아니라, 아, 저거 공개 이벤트였네. 아이씨. 자, 아무튼 거수의 내장 체액을 얻었습니다. 달려가기엔 좀 머나요? 그냥 이코르폴 가서 밑으로 내려가죠. 아, 나 저거 <laughs> 모든 적 처치가, 그냥 공개 이벤트였어요. 공개 이벤트. 월드 이벤트죠.
좀 더 기다려야 한다.
뭐야?
아, 이제야 좀 쉴 수 있겠군. 드디어.
잘자. <laughs> 자는 게 아니라 죽었나? 아니네, 움직이네. 쉬세요. <laughs> 나온 거는 팔방어구, 맹타하는 격돌이라는 팔방어구입니다. 뭐 좋은 게 안 나오네, 그지? 그러면은 이 지역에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남았네요. 그러면은 타락한 응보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마을 가가지고 좀 갈자. 아이템이 지금 필요한 게 <laughs> 필요한 거 아니, 없죠? 예, 필요한 게 없으니까 다 갈아야 돼요.
그럼 볼일은 끝인가?
여긴 뭐가 또 나왔나? 이거 뭐 어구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laughs> 노액품. 시즌 패스 노액품 얻었나?
근데 살 게 별로 없어. 탈 것 같은 거 사야 되는데 표범 2마리밖에 없더라고요. 표범인지 뭔지 기억도 안 나.
시간이 더 필요하다.
<laughs> 그거 2개 샀고 확장팩 들어오자마자. 자, 여기입니다. 이게 2개 남았거든요, 퀘스트. 여기 타락한 응보부터 하도록 하죠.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무슨 문제냐고? 내 문제라면 이 근처에서 도움을 받으려 했더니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얼간이들 때문에 내 시간을 낭비했다는 거요. 그자들을 찾는다면 죄다 모가지라고 전하시오. 두 번 다시는 얼굴을 보거나 목소리를 듣고 싶지도 않으니까. 내게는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요. 그자들의 도구와 물건을 회수해서 보소로 가져도 줬어. 아주 좋아라 하겠군.
그래서 광부들을 찾읍시다.
죽은 게 아니라 택 같은 떠돌이 불황자가 되었겠지.
아무튼 갑시다. 저쪽에 가면 있네. 이건 긴 퀘스트는 아니네요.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죠? 딱 봐도 되게 간단하게 끝나는 퀘스트 같아요. 광부들 이쪽에 있겠네요. 딱 봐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그냥 애들 잡고 갑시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
아니, <laughs> 여기 아니라고. 그럼 보자. 그럼 여기쯤에 있겠네. 아니야?
안타깝게 됐군.
맞네. 죽었네. 광부의 유해. 아유, 좀 꺼져 얘들아.
시간이 더 필요하다.
왜 그러니? 퀘스트 좀 하자. 뭐야? 엥? 뭐야 이거?
준비가 안 된다.
<laughs> 뭐야? 뭔데 너? 현장 감독의 유해? 뭐야? 끝이야? 나타나줬네. 나. <laughs> 절단의 책무. 이것도 외형이 아니고 그냥 일반 낫이네요. 그냥 일반 아이템이었어요. 자, 이 퀘스트도 너무 간단하게 끝났고요. 자, 이 지역 마지막 퀘스트 같습니다. 나중에 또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마지막 지역이에요. 거인의 들판 위쪽이죠. 사업의 대가. Let's go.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아, 진짜. Let's go 하고 말 탔는데 그 새끼들이 바로 때리네. 쿨타임.
시간이 더 필요하겠다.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사업의 대가입니다. 어? 여기 마을이야? 헐? 마을이네 진짜.
커다란 애가 낚아채 갔다니까요. 뭘 이해하질 못한다는 거예요.
커다란 메가.
다시 기어들어가서 하나 더 가져와.
뭘
이 일 때문에 손해볼 생각 없으니까.
<laughs> 뭘 가져오래. 메가 <laughs> 낚아채 갔대. 그 믿겠냐? 대체 무슨 일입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신경 끄시죠.
저 망할 혈매가 가장 실력 좋은 일꾼을 잡아갔어요.
게다가 그 녀석이 석회화된 심장을 갖고 있었지.
그래요. 몇 번을 설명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없어졌다고요.
이봐, 사겠다는 사람이 이미 쿠라스트에 줄을 서 있다고. 빈손으로 돌아가면 내가 무슨 꼴을 당할지 알기는 해? 내가 망하면 다 같이 죽는 거야.
방랑자님, 도와줄 생각이 있으시다면 혈매 둥지를 찾아봐 주세요. 운이 좋다면 석회화된 심장을 그냥 삼켰을지도 모르니 회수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석회화된 심장을 그냥 낚아채 갔다는 거구나.
혈매들은 항상 남동쪽으로만 날아가니 둥지도 그쪽에 있을 겁니다.
아까 사람이 낚아채였다는 거 아니었어?
하지만 조심하세요. 녀석이 거인의 부위에 맛을 들였으니까요. 크기가 3배에 달한다고요.
<laughs> 아무튼 <laughs> 네, 석회화된 심장을 가지고 간 혈매. 여기네. 여기네. 딱 봐도 그지? 딱 맵이 그렇게 돼 있네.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저기는 이 빠른 일 포인트 안 나오려나? 나오면 편하긴 할 텐데. 저런 마을이 있죠. 저기도 식인종 마을 있잖아. 거기 또 마을이었지? 맞아 맞아.
이게 틀림없다.
하하. 맞다 이가. 사라진 시체 청소 일꾼일까요? 그러니까 얘가 일꾼 맞잖아. 커다란 혈매가 이 불쌍한 자를 높은 고도에서 떨어뜨린 것이 분명합니다. 다리는 과실처럼 터져버렸습니다. 하지만 내장이 끊어져 사라진 부분이 보입니다. 먹었나 보네. 시체 청소부에게 어울리는 추악한 뼈와 찌꺼기입니다. 알은 최근에 부화했습니다. 새끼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요.
준비가 안 된다.
다 죽여버려. 뭐야. <laughs> 야, 나오자마자 순삭. 시체 청소 일꾼들에게 돌아갑시다. 아니 근데 저긴 빠른 이동 포인트도 없어가지고 <laughs> 달려가야 돼. Oh my God.
시간이 더 필요하다.
달려라 달려 빨리 가자. 지체할 시간이 없다. 빨리 돌아가자.
시간이 더 필요하다.
아오.
둥지는 파괴했습니다. 친구를 구하기엔 너무 늦었습니다만.
그래도 혈매가 심장을 다 소화할 정도로 늦진 않았군요. 이리 줘요.
조버시 이리 줘봐요.
잘해주셨네요. 받으세요. 저희 일당을 공평하게 나눠드리는 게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이네요.
조버시는 이리 와봐요지. 자, 됐습니다. 퀘스트 완료고 그냥 마법봉 하나 줬어요. 이것도 그냥, 예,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laughs> 박살냈을 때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그냥 일반이네요, 일반. 자, 아무튼 거인의 들판 퀘스트도 모두 완료했고요. 지금까지 한 부가 퀘스트는 19개 완료됐습니다. 다음 지역으로 가보도록 합시다.